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어떻게 오늘은 처음으로 남이 한번 찍어주고 있는데 잘 나오고 있나요? 네, 한번 제 그림들 한번 감상해보세요. 아, 꽃 속에 강아지가 한 마리 있죠? 저희 초롱입니다. 네, 저도 이런 꽃밭에서 이런 편안한 꽃잠을 자고 싶어지네요. 이거는 백일홍을 좀 약간 민화 느낌이 나게 그려봤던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가 백일홍이거든요. 백일홍은 되게 말 그대로 100일간, 제가 보니까 100일 이상 가는 굉장히 그 뜨거운 여름을 버티는 굉장히 강인한 꽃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좋아하고 또 색감도 굉장히 원색적으로 화려하면서 이렇게 그 숨기지 않고 자기를 확 드러내는 느낌? 그런 꽃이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입니다. 이거는 어제 어떤 손님이 이 그림을 보더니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길이 생각난다고 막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저 이 길을 쭉 따라 저 속으로 들어가면 어떤 세상이 펼쳐져 있을까요? 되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이거는 제가 그 가끔 가는 그 꽃밭이 있는데 그 꽃밭에서 이렇게 앉아서 사진을 찍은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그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그려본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이렇게 쉬고 노는 건데요. 이렇게 편안하게 이완하면서 이렇게 쉬는 모습 보기만 해도 이렇게 편안해지지 않으신가요? 네. 그리고 이거는 제목이 뭐였죠? 생각이 안 나네요. 제가 지어놓고도. 이렇게 이 그림을 그릴 때 제일 포인트를 주었던 거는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삐딱하게 기울어진 거였어요. 아, 그게, 아,